안녕하십니까, 강영천입니다. 제가 매일 그 이메일로 받아보는 어, 영어로 된 음, Medical News Today 엠엔티라고 하는 거기서 보내주는 그 어떤 의료 어, 소식 같은 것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번에 제가 어, 반갑게 읽은 게 그 한국 인제대학에서 어, 발표할 그런 논문인데, 이것, 이것에 대한 소개가 영어 의학 소식지에 실려 있어서 그 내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게 특히 그 노인들을 위한 어떤 운동에 관한 겁니다. 그래서 어, 뭐 저도 분명히 그 세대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지금 저와 함께 같이 다이빙 다니시는 분들도 이제 상당한 연령대에 들어가신 분이 많고 해서 어, 참고가 될 수 있게끔 왜 우리가 운동을 계속 해야만 하는가 하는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 한번 들어보시죠. 그 제목은 우리가 하루 십 분만 걸어도, 하루 십 분 걷기만으로도 수명이 연장된다는, 그것도 건강하게 늙어갈 수 있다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그 이것이 지금 저희들이 이천이십 년 이 팔월 말에 아마 이 영상이 나갈 때쯤 되면 아마 이게 이미 유럽 심장학회에서 그 발표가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그 논문의 내용, 그 다음에 이 나이가 들어가면서 운동을 해야 되는 어떤 중요성 같은 거요. 그 다음에 노인에게 권하는 어떤 운동량이 있습니다. 이게 그, 그 미국 심장학회 같은 데서 내놓은 거를 한국에서도 지금 그대로 받아서 어, 권장사항으로 어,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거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걷는 것이 우리의 건강 혹은 그 수명 연장에 어느 정도의 의미가 있을까 하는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제가 받은 소식지에 보면 이 논문에 대한 약간의 그 우려사항 혹은 어 뭐 억지로 말하자면 반론도 조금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그 부분도 아, 소개시켜 드리고 한번 나름 결론을 내려보겠습니다.
이 논문의 내용은 팔십오 세 이상의 노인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이게 뭐 한 칠천여 명이 되는데 그, 그 내용은 아, 나중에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일주일에 최소 한 시간입니다. 그러면 한 시간이 육십 분이라고 치면 사실은 하루에 십 분씩만 매일 걸어도 이 범주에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일주일에 한 시간만 부드럽게 걸어도, 어, 운동을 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현저하게 심혈관 사망, 또한 다른 사망의 위험을 현저하게 감소시킨다고 합니다. 만약에, 어, 걷기가 좀 곤란하신 분은 꼭 걷지 않더라도 그 유사한 운동 혹은 그 어떤 밴드를 이용한, 어, 저항 운동 같은 거, 이런 거라도 하면, 음, 분명히 그것도 엄청나게 도움이 된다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 권장하는 것은 평생을 통해서 꾸준히 걸으시라고 하는, 아, 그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 우리가 나이가 들어간다는 거요. 고령화 할수록 운동은 필수적입니다. 그 나이가 들어가면 어차피 근육의 힘이 빠지고 또 근육의 양도 줄어들고 해서 운동량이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저는 사십 대 초반부터 운동을 시작했는데, 어, 말하자면 지금 삼십 년 정도 아령은 아직도 같은 무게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물론 그 아령을 사용하는 어떤 운동 그 시간, 그 다음에 어, 양이 줄어들죠. 그러나 운동량이 감소하게 되면 당연히 근육이 위축됩니다. 그러면서 심혈관 건강이 점차 악화되기 시작하죠. 지금 그 이천십구 년 통계에 따르면요, 전 세계의 육십오 세 이상, 우리가 소위 말하는 시니어 시티즌입니다. 이 십억 명에 달합니다. 어, 지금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laughs> 이거보다 분명히 늘어났겠죠. 재밌는 게 제가 그 정말 그 나라를 사랑해서 자주 가는 그 필리핀은 또 동남아의 이런저런 나라들을 보면 이 만 육십 세부터 시니어 시티즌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도 육십오 세죠. 아, 그런데 지금 이천오십 년이 되면 전 세계 인구 중에서 이십억 명이 아마 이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시니어 시티즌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추산하고 있습니다. 이, 이 인구는 저를 포함해서 지금 사실, 어, 고령화하면서 사회적인 생산지수가 엄격, 어, <clears throat> 엄청나게 떨어지게 되고 이게 사회적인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는 것 그 자체만 해도 애국하는 거로 볼 수 있습니다. 내 자식들에게 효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운동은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더욱더 그 중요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지금 이런 분은 앉아서 이런 운동이라도 지금 계속 하는 걸 보여주는 거죠. 그, 이분은 어떻습니까? 이 나이가 들어도 이렇게 길거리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무거운 역도를 드는 것은 나이가 들수록 권하지 않습니다. 이건 허리, 근육, 뭐 여러 군데 어깨에도 그렇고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운동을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우리가 운동을 꾸준히 하지 않으면 시니어 스쿠버 소사이어티에 계시는 분들은 특히 운동을 지속적으로 계속해 나가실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러면 다이빙할 수 있는 세월이 훨씬 길어집니다. 음, 운동을 하면요, 심혈관계 질환, 뭐 심장병이죠, 당뇨 같은 만성적인 병의 발병이나 혹은 병이 있더라도 진행을 줄여줍니다. 늘려줍니다. 그런가 하면 육체적인 혹은 정신적인 노령화가 늦추어지고요, 신체적인 유연성, 그 다음에 이 균형 감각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운동을 하게 되면 모든 사망의 위험성을 줄여줍니다. 노령화하면 자꾸 근육을, 근육이 위축되죠. 그러면서 근력이 감소되고 이러면서 우리가 낙상사한다든지 다치는 가능성이 많아지고, 사실은 저희 집안의 모친도 새벽 기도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넘어져서 머리를 다쳐서 뇌출혈로 엄청 고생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에 대비를 우리가 해줘야만 됩니다. 이 자꾸만 이제 나이가 들어갈수록 앉아서 하는 어떤 행동에 치중을 하게 되죠. 계속 티비만 본다든지 신문 보고 뭐 이 서서 해야 됩니다. 서서도 다니면서 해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가 건강하게 늙어가는 아주 중요한 요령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이게 이제 그 노인들을 위한, 이게 만 육십오 세 이상 그 해당되시는 분들은 집중해서 들으십시오. 많이 알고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천십육 년에 나온 연구 결과입니다. 육십오 세가 된 인구에서 대부분 이 운동 권장량을 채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한 주 중등도 에어로빅 활동입니다. 중등도 에어로빅 활동, 빨리 걷기 같은 겁니다. 이게 최소 일주일에 백오십 분입니다. 그러면 일주일에 매일 운동 안 하고 육 일을 하면 과연 내가 빨리 걷기를 하루에 몇 분 정도 해야 될지를 우리가 계산하기, 어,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런가 하면 좀 강도가 높은 에어로빅 운동, 달리기가 가장 좋은 예가 될 거고요. 그 줄넘기, 뭐 달리기하고 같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 이런 것은 칠십오 분을 하기를 권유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근육 운동을 일주일에 이틀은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저는 그, 음, 운동을 매일 에어로빅과 근육 운동을 같이 하기가 너무 힘이 들어서 하루 걸러씩 하고 있습니다. 오늘 뒷다 걷고 내일 근육 운동을 뒷다 해제낍니다. 뭐 컨디션이 아주 좋은 날은 둘 다 하는 경우도 있지만 뭐 그거보다는 둘 다 못하는 날이 더 많은 게 아닌가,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오로지 제가 좋아하는 운동을 오래오래 계속 계속 할 수 있기 위해서 운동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만약에 어떤 종류의 에어로빅 운동 혹은 근육 운동을 하기가 곤란한 현재 상황이라면 뭐 다치거나 질병이나 이럴 때 아, 그거하고 유사한 운동이라도 계속해서 우리 몸을 꾸준히, 아, 움직이는 거죠. 수영만 한 에어로빅이 없습니다. 특히 스쿠버 다이버들은, 어, 수영만큼 도움이 되는 그런 에어로빅 운동은 없다고 보시는 게 정확합니다. 아, 이게 그 영어로 된, 어, 그 운동 권장량이고요. 방금 제가 소개시킨 드린 내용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clears throat> 한국질병관리본부 국가건강정보 포털에 나와 있는 노인의 유산소 신체 활동 강도별 자각 강도와 뭐 활동 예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질병관리본부 여기 들어가 보면 다양한 정보들이 쭉 떠 있습니다. 자, 걷기. 지금 이 지아이에프 파일을 보면 이 노인이 이런 보조기를 사용해서라도 계속 걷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 팔십오 세 이상 천사십칠 명을 대상으로 인제대학에서 어, 연구를 하였습니다. 설문지를 사용했고요. 천천히 걷기 혹은 그거보다 더 강도가 높은 운동을 하는 사람을 대상으로 하였습니다. 이 중에서 칠천 명 중에서 사십이 퍼센트가 규칙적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육 퍼센트에서는 걷는 것보다는 조금 더 중등도 혹은 고강도의 운동을 하고 있더라. 그래서 이 중에서 최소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 걷는 사람에서 그러지 않은 사람에 비해서 수명이 현저히 길어졌고요. 그러면서 어떤 사망에 대한 위험성, 이게 뭐 심장병이나 중풍이나 사고사나 이런 것들의 위험성이 감소되었다고 지금, 어, 이런 내용을 논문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최소 한 시간 정도 걷는 이 부드러운 운동을 하는 사람을, 어, 조사를 하면서 그, 그 중등도 혹은 고강도의 운동을 하건 하지 않건 그냥 하루 십 분, 일주일에 한 시간 이상 걷는 사람을 상, 대상으로 이런 연구, 어, 결과를 발표를 하게 됩니다. 어, 뭐 그래서 이 논문을 그 접수한 그 심장학회에 있는 뭐 몇몇 이게 스코트 케이저 뭐 이 사람 <clears throat> 아, 이, 이 사람은 제가 알기로는 미국이고요. 뭐 이 닥터 울리크 위슬로프가 이런 사람들은 이 논문을 뒷받침하는 그런 말을, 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늙기 위해서 운동은 정말 기적의 약물에 가장 가깝다. 그만큼 운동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죠. 어, 그 다음에 이, 그 밑에 있는 울리크 하는 사람은 그 방금 그 논문에 대해서 현재 중등도와 고강도 운동을 정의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 그거 할 필요가 없어질 것 같다고, 어, 호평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 노인에서 특히 팔십오 세 이상 되는 이런 그 노인분들에게 괜히 중등도 혹은 고강도 운동에 대한 어, 어떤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 그건 의사나 환자나 노인이나 다 마찬가지죠. 그래서 그냥 천천히 걷는 거라도 꾸준히 해주면 그만큼 도움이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운동을 하려고 애쓰지 말고 부드럽게 걷는 그 정도만으로도 우리 수명 연장이나 건강하게 노령화되는 것에 대한 좋은 대비책이 될 수 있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아, 이 중에 반론도 있습니다. 그, 어, 모든 논문에는 또 뭐 반론이나 우려를 그 표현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 논문은 우리가 소위 말해서 사람에게 운동을 시키고 그 운동의 결과를 심전도, 뭐 혈압 측정, 피검사, 소변검사 이런 거를 통해서 한 어떤 실험 결과에 대한 보고가 아니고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 거를 어, 관찰한 거다. 그래서 이 논문에 대한 어떤 신빙성에 조금 의문을 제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게 마리아입니다. 이 싱은 인도 계통의 어, 이름이죠. 그래서 이제 이들은 그 운동과 관련된 검사가 이 연구에 조금 추가되었으면 좋지 않을까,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그 걷기가 쉽고 안전해 보이지만 뭐 맞죠. 그런데 사실 팔십오 세 이상 되는 노인분들에게 일괄적으로 걸으라고 이야기하기가 곤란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걷다가 넘어지고 많이 다칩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꼭 걷지 않더라도 앉은 자세에서, 심지어는 누운 자세에서도 어떤 저항 운동, 그 밴드 같은 거 이용해서 다리를 벌렸다가 쪼므렸다가 앞뒤로 차 하는 그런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이 어떤 반론 혹은 우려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의를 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음식의 양과 걷기의 양에 대한 저의, 어, 지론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내가 내 평생 먹을 수 있는 음식의 양이 정해져 있다고 저는 봅니다. 많은 양을 빨리 먹으면 빨리 죽습니다. 그러나 소식을 하면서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면 오래오래 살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이야기를 할 때마다 성경 구절 마태복음 어쩌고 거기에 나와 있다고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걷는 것은 걸으면 걸을수록 멀리 걸을 수 있고 많이 걸을 수 있고 오래 걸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걷기는 정말 대단히 좋은 운동입니다. 나이와 무관하게 운동, 몸을 계속 움직여 주어야 한다. 그 다음에 고강도 운동에 대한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습니다. 막 무거운 헬스를 꼭 해야 되고 이런 거 아니죠. 열심히 걷기만 해도 오래오래 건강하게 걸을 수 있습니다. 아, 이 제 구독자 그 <laughs> 여러분들에게 정말 오래오래 건강한 삶과 스쿠버 다이빙을 즐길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청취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